안녕하세요. 야구월드 대표 박혜원입니다. 자, 포수미트 이제 길들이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포수미트는 이제 처음 보여드리네요. 포수미트 길들이기 한번 해볼 거고요. 이 제품은 이제 서울시 사시는 조성현님께서 스토어팜에서 이제 길들이기까지 해서 이제 실사길각이죠. 길들이기 해서 구매를 해주셨어요. 그래갖고 이제 지금 일이 많이 밀렸는데 오늘 이제 구매하신 지 꽤 됐어요. 추석 전에 구매하셨는데 명절 전에 지금 이제 순서가 돼갖고 이렇게 해서 실사 길각 잡아갖고 추석 지난 후에 배송해드리도록 할 수 있도록 하려고 이제 열심히 오늘부터 한번 길 잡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수미트 서울에 사시는 조성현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길들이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수미트는 아래 이렇게 세 줄이 보이시죠? 세 줄. 요게 이제 엄지 쪽과 이제 여기 요 끝 부분이 힌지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엄지 쪽과 힌지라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밑그림을 그릴 때 포구면을 최대한 살려갖고 이렇게 포구면을 최대한 살려갖고 전체적으로 길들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 형성 먼저 하겠습니다. 엄지 쪽 아까 설명드린 그 부분을 눌러줍니다. 쭉쭉. 포수미트는 일반 야수보다 길들이기 하는 시간이 길어요. 오래, 진짜 오래 두드리고 만지고 접어주고 해야지 길들이기가 완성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사이드 힌지 부분은 반으로 그냥 뚝 접어버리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 둥글둥글하게 말아주시는 거예요. 힌지 요 밑에 부분만 살짝 접어주시고요. 이제 말아주실게요. 요 포수미트는 롤링스 프로 프리퍼드, 예, 거의 상급 등급이죠. 프로 프리퍼드, 예, 러셀마틴 메이져리그 야구 선수죠. 아마 토론토 야구 선수였나? 그럴 거예요. 맞나? <laughs> 포수 토론토 거예요? 토론토? 아닌데? 토론토? 토론토 맞는 것 같은데? 볼티모어? 아닌데? 볼티모어는 아닌데? 토론토? 그렇게 유명한 선수인가? 러셀마틴? 자, 쭉쭉 접어주시고 밑그림 포수 엄지 쪽과 새끼 쪽을 말아주시는 거예요. 롤링스 포수미트 쓰시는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요. 조성현 회원님은 되게 야구 잘하실 것 같아요. 이 롤링스 글러브하고 윌슨 글러브 쓰시는 분들은 자기 주관이 딱 있더라고요. 글러브 고수 느낌?
그래도 아무래도 롤링스 글러브가 하닥 이런 미트보다는 이 안에 패드 자체가 좀 약간 말랑말랑해서 길들이기가 그렇게 그 제품에 비해서는 많이 힘든 건 아닌 것 같아요. 딱 보니까 프로 프리퍼드. 그래도 롤링스 딱 있으면 롤링스 제가 아끼는 모델입니다. 그래도 툴로이치키 보이시나요? 골드라벨 툴로이치키 TT2라고 하죠. 골든 글러브. 이 제품 상당히 비싼데 롤링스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 하는 제품입니다. 명품 툴로이치키 기가 막히죠? 실사 지급품이에요. 툴로이치키.
전시되어 있네요.
네, 미국에서 날라온 제품입니다.
하하.
하면 이제 라인 형성 끝났고요. 이제 2차적으로 한번 포구면 컴파운드 고루 펴지게 해주고, 이제 엄지 쪽하고 새끼 쪽 라인 형성 다시 한번 해주고, 똘똘 말아갖고 똘똘 조금 조금씩 말아주면서 유연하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컴파운드 쉐이퍼로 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다 자체가 정포구예요. 완전 정포.
엄지 쪽 아까 라인 잡아.
맞던 거를 가볍게 새끼 쪽도 한번 가볍게. 똘똘.
이 부분에 그 잘 말아줘 이게 들어가야 되나? <laughs> 자, 볼집 한번 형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Sparta! This is Sparta!
자, 일단 캐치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좋다. 소금이 다 글러브마다 틀린 것 같아.
그러게요.
이건 진짜 대포 소리 난다. 대포 소리.
자, 라스트! 이렇게 간단하게만 길들이기 했는데도 지금 폭음 진짜 다른 글러브들하고 좀 틀리네요. 대포 소리 납니다. 롤링스 프로 프리퍼드. 폭음도 좋고, 이거 이제 계속 주기적으로 캐치볼하고 쉐이퍼질을 하고 이제 만져서 이제 추석 지나고 서울에 사시는 조성현 고객님께 잘 전달하도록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